안녕하세요. 울산다사입니다. 홍대화입니다. 홍대화금. 매년 피는 홍대화, 홍대화금은 꽃 중에는 정말 가장 도도해 보이지 않나 싶네요. 이 꽃대가, 이 목대가, 목대, 꽃대, 목대, <laughs> 이 길이가 이렇게 한 뼘, 두 뼘, 한 두 뼘 정도 되네요. 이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길게, 이렇게 깁니다. 이렇게 길어. 이야, 참 대단하네. 이렇게 작은 몸에서 이렇게 긴 목대를, 이야, 목대, 꽃대 헷갈리네. 헷갈려. 꽃대입니다. 꽃대. 세상에, 세상에. 이렇게 길게 올리고, 이 길이가 세상에 이렇게, 이렇게 길게 올리고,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. 아, 정말 예쁘긴 예쁘네요. 정말 조화 같네요. 조화. 다육이 중에는 그래도 꽤 좋은 쪽에 속하는 것 같은데, 이야, 꽃대를 이렇게 길게 한다는 게 대단합니다. 참 도도하네. 이야, 이렇게 꽃을 피웠네요. 올해도. 와, 다 길다 길어. 세상에. 이렇게나 길게. 꽃대 끝이 안 보여. 꽃이 안 보여. 이, 이 화면에 다 담기가 <laughs> 부담이 가네요. 와, 참 어마어마합니다. 참 도도해 보이네요. 이야, 참 예쁘네. 예쁘네, 예뻐. 아, 색감도 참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. 다육이 중에는 이쁜 꽃을 피웁니다. 홍대아금입니다. 홍대아. 아, 참 꽃대가, 꽃대가 이렇게 긴다는 게 <laughs> 끝이 안 보여, 끝이 안 보여. 예. 꽃이 지면은 분갈이를 해야 되겠습니다. 일 년이 지나니까 이렇게 높아져 버렸네. 화엽 지고 다 떼고 분갈이를 해야 되겠네요. 이야, 대단하다. 이렇게 멋있습니다. 멋지고 이쁘고. 이 꽃대 길이, 길이만 봐도 그냥 <laughs> 대단합니다. 참, 와, 어마어마하다. 기분 좋습니다. 긴 꽃대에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니 기분 좋네요.
신기하기도 하고 예쁘네요. 대단하다. 아, 정말 조화 같네, 조화 같아. 이렇게 예쁘네. 멋집니다. 고맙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